나는 이제 칠십이 년도 경상도 통혁당 해가지고 그 경상도 통혁당 사건 연루돼가 이제 감옥 가게 됐지.
때로는 입에 있는 식던 밥도 자식 먹여다 넘겨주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면서 회초리를 드는 그 어머니 마음으로 지금 수십 년 동안 이 자리를 지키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그 민가협이랑 하면은 이제 민주화 실천 가족 운동협의회니까 감옥 안에 있을 때는, 감옥 안에 있을 때는 민가협을 가는 거 잘 몰랐어. 이름 듣긴 들어도 그렇게 소통해. 청주 보안감호소 가가지고 이제 그 이 뭐야 면회도 오기도 하고 뭐 석방운동 한다고 하고 단식하면 뭐 엄마들 왔다 하고 이러니까 야 대단하다 하는 이, 이, 이것만 그냥 있었지. 나와가지고 이제 봤을 때는 그 대단하다 하는 것보다는 훌륭하다. 대단한 사람하고 훌륭한 사람하고 다르거든. 어. 근데 아, 참 훌륭하다. 어. 겸손과 항상 헌신과 희생 속에서. 그래 우리 선생들도 뭐 아유 어머니 어머니 하고 다들 이래 뭐 존경해야 되나? 뭐 존중은 백 퍼센트 맞고, 어머니들도 우리 장기 선생들을 아까도 말했지만은 뭐 머릿속에 있는 이념을 그 추종하거나 이념을 따라가지고 좋아한 것이 아니고, 아 보니까
부디 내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언론도 마찬가지고 김선명 선생님이 돼가지고 같은 숨쉬는 인간들인 겁니다.
그러나 나는 다른 단체 어느 단체보다도 민가의 엄마들한테 가장 나는 높이 평가하고 어머니한테 배워야 할 것은 바로 자기 욕심, 자기 공명심, 자기 우쭐함이 이걸 없애져 버려야 돼. 그러니까 또 항상 보면 말로만 겸손 겸손 실제 또 겸손해졌고, 이 어머니들은 바로 온몸으로 가슴 속에서 직결되어 있는 아들의 모습, 여기에부터 하면서 이제 면회를 다니면서부터 이게 이 뭐야 사회 정의라 할까, 이게 조금 눈이 튀어졌지. 튀어지고 그 다음에 민가협에 들어오고 회원으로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게 난 조직적 힘이야. 들어오나서 같은 동료 어머니들 같은 내 혼자만 아들 딸 이래가지고 그런 고통 받는 거 아닌데 들어와 보니까 뭐 어머니들도 많고 엄청나거든. 그 속에서 서로서로가 엉켜진 힘이 되어 버린 거야. 이게.
민가협 사십 주년을 해가지고 민가협을 주축했던 것은 바로 어머니들이다. 내가 봤을 때는 어머니 사랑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어머니 사랑을 베푸듯이 우리가 민중들, 노동자, 농민 내지 베푼다 하면 난 끝이라고 난 봐. 어. 다시 말하면 예수가 십계명도 있지만은 그 속에 사랑해라 사랑해라 다 있지만 난 십계명도 필요 없다. 어머니가 자식 사랑하는 것만큼, 어머니가 자식 사랑하는 것만큼 그 마음으로 노동자, 농민을 사랑하고 헐벗고 굶주리고 밑층에 있는 인간에 대해 다가가고 포용한다면 난 뭐 거창하게 어려운 말 할 것도 없다는 봐. 어. 나 그래서 나는 아 민가협 엄마한테는 이렇게 이렇게 사십 년 동안 이렇게 헌신적으로 희생적으로 투쟁해 왔다 하는 역사 속에 나는 딱 하나 뭉친다 하면은 바로 그 어머니 마음, 어머니가 자식 사랑하는 그, 그 마음, 그걸 우리가 좀 받아 안고 또 나도 다른 사람들한테 아버지로서 엄마로서 베푸는 사랑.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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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더, 더 거창하게 좋은 말. <laughs>